이 찬송 저기 템포를 조금 더 늦추고요. 그리고 다 같이 불러보는데 우리 장단에 이 지금 찬송가로 많이 쓰는 게 굿거리보다는 이 중중머리 장단으로 많이 사용합니다. 이것이 중중머리 장단이기 때문에 떡기덕 쿵떡 쿵쿵 기덕 쿵떡 이런 장단입니다. 자, 모르는 노래를 부르는 것도 아주 소중한 일입니다. 오늘 처음 부르는 거지만 우리 다 같이 여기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이 소리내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 네, 그만, 그만. 안 들리네, 저기. 네. 오르간 스톱. 오르간 스톱. 이 노래는 오르간 반주 안 하고 피아노로만 하겠습니다. 전달이 잘 안 되네요. 자, 여러분 아침에 오느라고 막 찌뿌둥 하시죠? 소리가 안 나오네요. 잠깐 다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옆 사람 인사 나눕시다. 자, 잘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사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안녕하십니까? 자, 저 뒤에도 좀 일어나시죠? 옆 사람하고 인사 나누는데 큰 소리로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손을 한번 쭉 들어보십시다. 손을 쭉 들어보십시다. 손가락 끝에 힘주고요. 자, 양손을 악보 잠깐 놓으십시오. 양손을 스트레칭합니다. 옆으로, 옆으로, 뒤로 당기십시오. 손 이걸 제껴갖고 놓고 내리시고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좋습니다. 뒤로 당겼다가 놓으십시오. 그리고 야! 시작! 야!
주여! 시작! 주여! 좋습니다. 앉으십시오. 이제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지금 템포가 너무 빨라요. 좀 여유있게 C, C 85장입니다. 자, 이 찬송 우리 오늘 처음 대하지만 우리가 다 찬송이고요. 우리 겁니다. 우리 이거 얼른 익혀야 우리 기도의 시간에 찬송할 수 있어요. 안 하면 기도회 못합니다. 못 부르면 제가 계속 될 때까지 가르치겠습니다. 자, 준비. C, C, 첫음만 거기에 코드. C, C, 흙을 만나 새싹이 되듯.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씨앗이 흙을 만나 새싹이 되듯 너와 나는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하늘이
하늘이 땅을 만나 새 역사 되리. 너와 나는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네, 잘하셨습니다. 하늘이 땅을 만나 새 역사 되듯. 자, 이거 한번 오늘하고 찌뿌둥한 이 또 걸걸한 이 목소리를 한번 탁 주십시오. 하늘이, 시작. 하늘이 땅을 만나
새 역사 되리. 너와 나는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네, 잘하셨습니다. 자, 사람 구경은 이따 끝나고 점심시간에 하시고요. 일단 찬양, 기도, 이거는 우리의 영이 작동해야 될 시간이잖아요. 자, 우리 이 한국교회 최고의 영성을 가진 분들은 오늘 이 자리에 다 모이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뭔가 조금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숨을 토하십시오. 소리를 내려고 하는 것보다 숨을 토해내십시오. 루아흐 엘로힘, 하나님이 주신 숨결, 이거 그냥 토해내면요, 우리 속에, 피 속에, 얼 속에, 흥 속에, 또 가락 속에, 장단 속에 들어있는 우리의 것이 그냥 솟아나옵니다. 시야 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씨앗이 흙을 만나 새 싹이 되리. 너와 나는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하늘이 땅을 만나 새 역사 되리. 너와 나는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그만. 감독회장님 안녕하세요. 책 안 받으셨어요? 아하, 이정익 목사님 없어요. 신경학 감독님 없어요? 여기 저 책 일이 이래서 그렇군요. 이상하게 앞에 계신 분들이, 예. 그 다음에 악보는 같습니까? 악보 지금 85장입니다. 지금 찬송이 85장. 예, 예. 예, 앞에, 네. 85장. 자, 악보 없는 분 얼른 말씀하세요. 악보 없는 분. 봉투 안에 그리고 다 들어있답니다. 봉투 안에. 자, 지금 찬송 85장 1절만 다시 반복해서 하고요. 1절이 되면 이따 기도회 때 2절, 3절, 4절 다 되니까 이거 하고요. 또 하나 70장이 있는데 특별히 85장은 아주 생소한 그런 곡이지만 우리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한 번 더 힘을 모아 찬송합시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씨앗이 흙을 만나 새 싹이 되리. 너와 나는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하늘이 땅을 만나 새 역사 되리. 너와 나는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2절 만나는 사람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을 품고 사랑하는 사람마다 사랑을 품고 사랑과 희망으로 다시 만나서 너와 나는 새 역사를 창조해가자.
사랑과 희망으로, 3절
우리의 큰 희망
주님께 걸고,
걸고
너와 나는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자.
이 나라 우리 조국 하나님 나라.
이 나라 우리 조국 하나님 나라.
너와 나는 새 역사를 창조하자.
새로 만나 새 백성 되자.
4절
동서가 서로 만나 평화 이루고 남과 북이 새로 만나 얼싸안으리.
평화 이루고 남과 북이 새로 만나 얼싸안으리. 너와 나 새로 만나
너와 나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어
통일조국 새나라의
통일조국 새나라의 주인이 되자.
주인이 되자. 너와 나 새로 만나
너와 나 새로 만나 새 사람 되어 통일조국 새나라의 주인이 되자.
아멘.